후추.
그치? 아, 근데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많은데?
<laughs> 나는 정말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.
너무 많아. 우리 슈퍼 이런 데 가야 되나?
조금씩은 없나?
식량 진짜. 그리고
그리고
뭐 살까?
<laughs> 일단 아, 고기 사러 가자.
고기. 돼지고기. 그리고 내가 적어놨어.
뭔가요?
고기, 햇반, 채소, 과자, 물.
아, 햇반 하나 살까? 어, 1+1도 아니야?
근데 너 햇반 다 먹어?
어.
어, 삼겹살 있다.
어, 있다. <laughs> 나도 난 작은 햇반 좋아하는데, 근데 여기 이거 다 큰 햇반이다.
나는 작은 거 근데. 그치? 그러게.
그 막 백몇 그램짜리 작은 햇반 있는데.
맞아, 작은 햇반. 그냥 이거 살까?
어, 여기는 없나.
백미밥, 흑미밥.
두 개 살까? 아, 나 현미 먹을래.
현미가 있어?
없네. 왜 없지? 원래 현미 있는데.
흑미랑
흑미를 먹을.
백미, 흑미. 나 백미 먹을래.
그럼 나도 백미
그래, 너 바로 사.
먹고, 어, 하나 같이 먹고, 하나 볶음밥? <laughs> 큰 걸로?
음료수 많이 먹어? 진짜 우리 소식자 같아.
나는 근데 음료수는 많이 아닌가?
소식자긴 해. 응, 많이 먹어. 그거 한 개 사, 그냥. 근데 왜 여기 탄산밖에 없어? 탄산.
나 완전 탄산 좋아해.
어, 나도.
어, 나 근데 큰 걸로 하나 살까, 그러면? 맛있겠다.
어, 탕수육 맛있겠다.
우와, 바베큐. 오리. 와우, 너무 맛있겠다.
우리 가져가서 한 개 먹을래?
좋아. <laughs> 뭐 하나 사갈까?
한, 그래, 3시부터 3시, 4시, 5.
초밥도 있어.
우리 사가자.
우와.
뭐 사갈까?
와, 이거 다 맛있겠다.
영정비.
<laughs> 초밥 어때, 초밥? 와, 종류 완전 많아.
이거 할인한다.
새우 초밥 만들었어, 근데.
그래? 다른 거 보고. 근데 다 아니야?
왜 이렇게 비싸?
아, 저기 있구나.
어, 이거 싸다. 10개 10,000원이면 싸다.
이거 할까?
이걸로 하나 해가지고 반 먹을까?
그래.
어, 얘도 있다. 광어 연어 만두. 어떤 거 좋아해? 모종 좋아해?
이거 하자.
그래.
좋아.
있습니다.
어, 맛있겠다.
하고 소스 구하러 왔는데 이거 구했어.
소스 없다.
아니야, 물어보자. 내가 용기 내볼게.
어.
곱창 소스?
<laughs>
들어가세요. 좋은 가게 들어가세요. 곱창 찍어 먹는 소스 있을까요?
곱창 소스요?
네.
어디 있어요? 곱창 소스 같은 거 어디 있을까요? 곱창 소스.
진실이 이 모자 잘 어울릴 것 같아.
아, 써볼까?
좋아. <laughs> 뭔가 지금 그 가디건 색이랑 비슷한 걸로다가 저거 크다란 거.
<laughs>
<laughs>
나.
어, 너무 크다. 어, 귀여워. <laughs> 잘 어울려. 여행 가는 사람 같다, 딱.
맞아.
좀 더 챙 작은 것도 한번 써봐봐.
그러면은 약간 이런 아줌마 스타일?
<laughs> 우와, 괜찮은데?
이게 더 잘 어울려?
어, 완전 괜찮은데? 디도라마. 여기 뒤에 리본도 달려있고 그래서 괜찮은데?
아, 13,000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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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여기 위험하다.
그러니까.
어, 야, 여기 위험하다.
조심해. 이거 잡을래?
오, 잠깐만, 벌레가.
이거 잡을래? <laughs>
<laughs>
거기 푹 빠져. 어.
그러니까 여기 뭔가 그 밑에 공간이 비어 있어.
맞아.
와, 근데 다
진짜 차가워. 맞아. 우와. 올라갈게.
<laughs> 무섭다며, 진실아. 무섭다며. <laughs> 머리 흐르는 으악, 벌레.
등산 완료.
갑시다.
오, 야, 내려가는 게 더 힘든데? 오!
조심해.
내려가는 게 더 힘들다. 돌이 다시 들어갔어, 흙이.
오, 뭐야, 거미. 일단 털어야 돼. 근데 이게 이 꽃무침이랑 상관없이 이 안에 들어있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난 이 이파리로도 된다고 알고 있거든?
그냥
안 날아가는 것 봐, 버티는 것 봐. 버틴다. 맞은 거 맞아? 어, 얘 엄청 큰데 들어왔다. 이 자식 어떻게 들어왔지? 아, 나 요 안에 있는데, 여기. 멋지다. 멋지다, 멋지다. 으아! 어디 갔지? 오케이. 아, 막혔어. 나 망했어. 아! 아! 내가 이겼다. 나보다 빨라. 내가 이겼다.